아, 너무 귀엽다.
마마.
지풍 안녕. 지풍. 안녕 지풍. 괜찮아 괜찮아. 애기가 있어 애기가. 저기 얘 지훈아 여기 봐봐. 아, 너무 귀엽다 애기들. 왜?
하품.
하품했다. 한 마리 꺼내면 안 돼? 귀여워. 안녕.
어?
망망. 얘 자나?
야.
야, 전에 옷 빼린다.
옷 빼린대. 왜 옷 빼려?
야.
얘 봐봐. 아, 얘가 제일 작은 것 같아. 나 한 마리만 빼주면 안 돼? 제일 작은 애 한 마리. 얘 제일 작다 아니야?
아, 엄마, 엄마고, 이거는 아빠고.
아빠.
이거는?
이건 아빠고.
이거는?
이건 애기, 애기곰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아빠, 아빠고, 애기,
아빠, 아빠곰, 엄마곰, 애기곰.
애기고, 음,
애기 강아지. 지풍이 집 넓다. 여기 집 완전 호텔이다, 호텔 강아지한테는.
아빠 집, 애기 집, 아빠 집, 엄마 집.
나 이거 친구들한테 보여줘야지. 카스에 올려야지.
됐다. 연아.